네, 알겠습니다.
네. 들어갑니다! 들어갑니다! 이승우 선수 봤죠? 봤죠? 골방을 가르는 테니스공 슈팅의 미션까지도 성공시킵니다. 이승우 선수. 와, 대단한데요, 정말. 아, 이게 되는구나. 한 번 더 보여주세요. 한 번 안 믿을 수 있기 때문에. 돼요! 쓰러뜨렸어, 쓰러뜨렸어. 이번에 한 번 더, 한 번 더. 두 번째, 이번에 세 번째 노린 거죠. 아, 이거까지는 안 되네요. <laughs> 두 번까지 성공한 걸로, 두 번까지 성공한 걸로 해냈어요. 와우. 이승우 선수 드디어 퍼플스톰 챌린지 네 번째 미션까지 모두 성공했습니다. 이제 바라시던 이승우 선수 이름으로 파워에이드 100박스가 유소년 축구장에 전달이 되겠습니다. 와우. 잘했어, 잘했어. 전반전 끝났네. 전반전 끝났어.